안녕하십니까. 두 번째 수업 이어가겠습니다. 백이십육 쪽에 두 번째 문제죠. 비행기 날개에 작용하는 양력을 증가시키기 위한 방법이 아닌 것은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이 문항에서 음, 그 양력이라는 개념을 알아야 문제를 풀 수 있겠죠. 지난 시간에 설명드린 바와 같이 유체의 흐름에 대해 물체가 수직으로 받는 힘, 다시 말씀드리면 항공기가 중력을 이기는 힘, 그렇죠? 우리가 이제 이렇게 살펴보면 아, 교재에서도 언급을 한 바가 있습니다만 날개가 커지면 양력이 증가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계속 날개를 키울 수가 없는 것이죠. 그 배터리의 용량, 또 배, 저, 모타, 모타의 성능 이런 거에 고려가 돼서 설계가 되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한계는 있습니다만 종합적으로 설계할 때 이제 감안해야 되는 상황은 있죠. 네. 속도가 커지면 양력은 증가하겠죠. 자, 공기 밀도가 커지면 양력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이제 공식이 있습니다. 교재에 이제 언급을 했는데 L을 양력으로 보고 이분의 일 거기에 양력 계수, 공기 밀도, 속도, 그 다음에 날개 면적, 이게 비례하죠. 이 공식을 이제 외우기가 이제 굉장히 어려우실 겁니다. 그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앞에 단어만 따서 어, 외워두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 문제는 그 드론 시험마다 여러 종류의 그 드론 시험이 있는데 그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꼭 이거는 염두에 두셔야 되는데, 날, 속, 밀, 양. 날 속여 먹으려고 그러냐? 아, 저는 이렇게 외웠습니다. 그래서 또 새로운 방법이 좋은 생각이 있으시면 외우는 방법을 한번 개발하셔서 적용하시면 아마 이런 유사한 문제가 나오면 틀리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일 번 양력 계수를 최대로 한다. 항공기의 속도를 증가시킨다. 주변 유체 밀도를 증가시킨다. 날개의 면적을 최소로 한다. 우리가 이제 그런 공식이 떠오르지 않고 암기한 그 꿀팁이 기억나지 않는다 그러더라도 딱 이제 찍어보자고요. 양력을 증가시키는데 모두가 증가 증가 증가인데 사 번만 최소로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한번 이렇게 결국 모를 바에는, 그죠? 그 어떤 찍어서 맞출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생각하는 걸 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겠습니까? 날개 면적을 최소로 한다. 사 번이 답입니다. 조금 전에 설명드린 걸 기억을 한번 되살리시라는 의미에서 다시 이 페이지로 넘어왔습니다. 양력 계수는 양력에 비례하죠. 그죠? 날개 면적에 비례하고 비행 속도의 제곱에 비례한다. 이거 꼭 외우셔야 돼요. 이제 이런 유사한 문제가 나오면 양력은 비행 속도에 비례한다. 이렇게 또, 어, 꽈서도 문제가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요점 정리하겠습니다. 양력은 양력 계수가 커지면 증가하고 밀도가 커지면 증가하고 날개가, 날개 면적이 커지면 증가하고 비행 속도가 커지면 속도의 제곱에 증가한다. 이거는 꼭 암기를 해두시면 이런 유사한 문제는 틀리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이 강을 마무리하면서 꼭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이 강의를 듣는 분들은 목표가 있으니까 들으실 겁니다. 그 꿈을 꼭 이루셔서 누군가의 꿈이 되어 주십시오. 롤 모델이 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목표가 있으면 중간에 포기하는 일은 없으실 겁니다. 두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